아니 이 머리 고데기 말고 요거로 쓴 거라니까? 스프레이 제발. 아니 나 짝퉁 샀다가 당황했잖아. 안녕 친구들, 최토끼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돌아온 헤어 추천템 영상인데 최근에
요즘 쓰는 헤어템 제발 올려줘 형.
이렇게 요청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바로 가져왔어. 다이소템부터 올영템까지 알차게 담았으니까 꼭 끝까지 보자. 친구들, 내 예전 머리를 보면 엄청 스타일링 빡 이런 느낌이 많지? 요즘은 매일 요거 써. 밍크아이에서 나온 볼륨 핀이거든? 요즘 머리 볼륨핀 엄청 다양한 디자인으로 나오잖아. 이걸 많이 쓰는 이유는 자연스러운 가르마 볼륨을 만들어주더라. 기본적인 사용법은 가르마 사이 깊게 넣은 채로 쓰는데
나는 반만 걸치고 스프레이를 뿌리거든?
내가 이마가 넓은 편이라 이렇게 확 가지는 가르마보단 이렇게 이마가 살짝만 드러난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그때 헤어핀을 나처럼 써봐.
여기서 반전인 거, 나 지금 고데기 안 한 거다? 그래서 이거 머리에 쓰면 굳이 고데기로 뿌리 볼륨 만들 필요가 없어서 수많은 볼륨핀 중에 이게 가장 손이 많이 가더라. 주의할 거, 이거 가짜 조심해야 돼. 내가 예전에 테무에서 핑크 색깔이 보여가지고 샀는데 그게 짝퉁이라는 거야. 그래서 바로 정품.
컬러별로 사서 쓰고 있어.
두 번째 추천템, 이런 친구들을 위해 고데기를 가져오자면 이건 계속 가져올 수밖에 없어.
형, 나는 고데기 추천해줘.
포뷰트의 데미지리스 슬림 고데기. 이거 진짜 일 년 반, 이 년 정도 쓰고 있는데 그만큼 이 고데기 자체가 튼튼하고 특히 모발 뜯김이 없어. 이 세라믹 판이 누르면 쿠션처럼 슥 들어가거든? 그래서 머리 뜯김을 방지해주고 이 세라믹 판 자체가 엄청 얇잖아. 그래서 넓게 고데기를 하던 세밀하게 머리에 디테일을 주던 이거 고장나지 않는 이상은 꾸준히 쓸 것 같아. 자, 세 번째 추천템도 알아볼 건데 이제는 머리 세팅 제품을 보여줄 거야. 친구들 중에 머리 스프레이 뿌릴 때 막 이마랑 얼굴에 스프레이 묻어본 적 있지? 그래서 내가 쓰는 가성비 조합 바로 보여줄게. 다이소 스프레이랑 내가 만든 헤어 가리개. 내가 외출할 때도 머리 중간중간 스프레이를 뿌리잖아. 휴대용 스프레이 그냥 다이소 거 쓰면 돼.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스무 통 넘게 쓴 듯? 고정력도 올영템이랑 거의 동일하게 높고 분사력 자체가 엄청 고르게 퍼져서 이 머리카락들이 뭉칠 일이 적어. 근데
아, 이거 써보니까 젖은 것처럼 뭉치던데?
라고 하는 친구가 있더라고. 모든 스프레이는 가까이 뿌리면 액체 타입 어떤 걸 쓰더라도 젖고 뭉쳐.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하고 좋은 것 같아.
이거 몰라서 머리 뭉친 친구들 많을걸? 그리고 좀 전에 보여줬던 내가 만든 헤어 가리개, 이거는 굳이 돈 안 들이고 만들 수 있는 건데 집에 있는 종이 아무거나, 특히 이런 화장품 패키지 이 정도 두께면 딱 좋아. 보는 것처럼 난 두 가지를 만드는데 이 좁은 버전은 우리가 가르마 스타일 하면은 이마가 이렇게 조금 보이잖아. 이때 이렇게 쓱 넣어서 이마랑 눈 쪽에 스프레이가 묻을 일이 없고, 그 다음 넓은 버전은 평소처럼 머리에 쓰는 건데
옆머리든 윗머리든 피부에 스프레이를 최소한으로 닿게 하는 거지.
투명한 헤어 가리개 물론 좋은데 쓰다 보면은 스프레이 때문에 불투명해져서 손이 잘 안 가더라. 나처럼 이렇게 자잘한 도구까지 신경 쓰는 친구 있어? 자, 그 다음 추천템, 이번에도 다이소템이야. 이마가 넓거나 구렛나루가 휑한 친구들은 요거, 다이소에 파는 모다모다 브랜드의 흑채 제품이거든? 다이소에 요런 헤어 팡팡 제품 많긴 한데 가장 흑발에 맞고 유지력이 길어서 난 이거 잘 쓰고 있어. 원래 이거 태그 제품 잘 쓰고 있었거든? 근데 이렇게 퍼프가 떨어져 나가. 그래서 요건 탈락. 다이소에서 오천 원 제품 치고는 작긴 한데 이런 압축 흑채 파우더는 한두 달 써도 크게 문제 없더라.
효과 확실한 거 보이지?
올영 말고 다이소 거 써도 좋을 듯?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내가 쓰는 헤어템 대표적으로 네 가지 정도 보여준 것 같은데, 이거 말고도 뭐 스크류 브러쉬로 구레나루 정리 이런 거는 저번에 보여줘서 이렇게 조금 다르게 내용을 가져왔고, 마지막으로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와 나는 헤어스타일링이 너무 어려워 하는 친구들 있잖아. 그렇게 거창한 도구들이 필요 없고, 그래서 좀 부담 안 가졌으면 좋겠어. 내가 꿀팁 영상 자주 가져올게. 아무튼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꾹꾹, 그리고 요즘 하이프라는 기능이 있더라. 하이프도 눌러주고, 보고 싶은 콘텐츠 있으면 댓글로 언제든 알려줘. 그러면 곧 쇼츠로도 만나자. 안녕.